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전벨트, 좌석 안전띠라고 그러죠. 그래야 우리 일반적으로는 안전벨트라고 얘기하고 법률 용어는 좌석 안전띠입니다. 좌석 안전띠, 안전벨트를 매지 않으면 단속되죠. 고속도로에서는 앞좌석이든 뒷좌석이든 모든 좌석에서 안전벨트를 매야 됩니다. 자동차 전용도로도 마찬가지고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에서는 앞좌석, 즉 운전석과 옆좌석만 단속 대상이고 뒷좌석에서는 단속되지는 않습니다. 단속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벌금 되나요? 범칙금 내죠. 범칙금. 운전자가 안전벨트를 안 했으면은 스티커 발부됩니다. 운전자에게. 범칙금 얼마일까요? 3만 원입니다. 승용차든 승합차든 그러니까 모든 자동차는 운전자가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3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 예컨대 일반 도로에서 교통경찰관 이렇게 이렇게 오라고 그러죠. 가보면은 안전벨트 안 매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운전자한테는 범칙금이 부과되고요. 옆좌석에서 안전벨트를 안 매면은 누가 처벌받나요? 안 맨 사람이 처벌받나요? 운전자가 처벌받나요? 운전자가 처벌받습니다. 운전자가 옆좌석 운전자에게 안전벨트를 매도록 시켰어야 되는데 왜 안 시켰느냐? 그래서 운전자가 처벌받는데 그것은 범칙금이 아니고 과태료입니다. 이 과태료라는 것은 범칙금은 잘못한 본인에게 부과되는 거고요. 과태료는 잘못은 안 맨 사람이 잘못했죠. 그것을 내가 대신 책임지는 거예요. 왜 매라고 제대로 안 시켰느냐. 그래서 운전자 본인이 안 맸을 때는 3만 원의 범칙금이고요. 운전자 아닌 동승자가 안 매서 문제됐을 때, 단속됐을 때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예, 과태료 3만 원인데요. 범칙금도 3만 원이고 똑같죠. 그런데 3만 원의 범칙금보다는 만일에 사고 나면 자칫 잘못하면 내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크게 다쳐서 식물인간이나 사지마비가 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3만 원 그것 때문에 안전벨트 매는 게 아니라 나의 안전을 위해서 생명벨트, 안전벨트를 꼭 매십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